우리의 사명은 사랑을 선교하는 것이다. 우리의 존재 이유는 그리스도님을 각 가정으로 모셔가고 또 사람들을 그리스도님께 데려오는 것이다. 사랑의 선교의 수녀가 되면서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전할 임무를 부여받았다. 하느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하느님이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하느님의 사랑을 증명하는 것이다. 하느님은 우리를 통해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드러내신다. 반면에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봉사함으로써 하느님께 바치는 사랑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바꾸어 보여드린다. 그것은 일종의 교환이다. 하느님은 우리를 통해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신다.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께 온몸을 바쳐 헌신하는 것을 통해 나타난다. 반면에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통해 그분께 향한 구체적인 우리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보여준다. 그런 사랑은 우리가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나병 환자든 죽어가는 사람이든 불구자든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든 소외된 사람이든 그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은 우리에게 가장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취하신 그리스도님이다. 나는 우리 자매 중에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기억한다. 대학을 마친 지 얼마 되지 않은 자매였다. 그녀는 아주 유복한 가정 출신이었다. 우리의 규정에 따라 입회한 다음 날 그녀는 다른 동료들과 함께 버려진 채 죽어가는 사람들의 집으로 일하러 갔다. 자매들이 나가기 전에 나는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들은 미사 동안에 신부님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조심스럽게 그리스도의 몸을 다루는지 보았습니다. 버려진 채 죽어가는 사람들의 집 앞에 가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십시오. 그곳에서 고통스러운 모습을 취하고 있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니까요. 세 시간 후 자매들이 돌아왔다. 대학 공부를 마치고 그 전날 입회했던 그 자매는 내 사무실로 달려와 얼굴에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수녀님, 세 시간 동안 저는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고 있었어요. 도대체 무엇을 한 거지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곳에 도착하고 얼마 안 되어 거리에서 만난 한 남자를 데려왔어요. 온통 구더기로 득실득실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꺼려지는 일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의 몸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는 대학 공부를 마칠 수 있도록 우리 자매 중에 한 명을 대학에 보냈다. 그런데 졸업장을 받던 그날 그녀는 임종을 맞게 되었다. 죽음으로 신음하며 그 자매는 물었다. 왜 예수님은 저를 이토록 일찍 데려가시나요? 나는 대답했다.
예수님은 자매님의 사역이 아니라 자매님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그녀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몇 달 전에 우리 자매들은 뭄바이의 거리에서 버려진 한 남자를 보았다. 그 남자를 일으키려 하고 하니 등가죽 일부가 아스팔트에 눌어붙어 있었다. 간신히 그를 떼어낸 다음 버려진 채 죽어가는 사람들의 집으로 데려왔다. 그를 깨끗하게 씻겼지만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몇 시간 후 목욕을 시켰는데 등뼈를 제외하곤 어느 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나는 자매들에게 물었다. 그의 몸을 만지고 있었을 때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그러자 그중 한 자매가 대답했다. 수녀님, 우리가 그를 만지고 있을 때처럼 그리스도님이 계신다는 것을 그토록 생생하게 느낀 적은 없었습니다.